네, 아, 그래요. 우리 고3 씨와 조민혁 씨와 최기훈 씨, 우리 고 씨, 조 씨, 최 씨, 고 씨, 조 씨, 최고조.
최 씨, 고 씨, 조 씨. 분위기 좋네요.
괜찮네. 최고조 괜찮네.
오늘 분위기 최고죠.
최고죠.
최고조 느낌이 있네요.
오늘 분위기 최고조네요.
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주제, 지금 잠깐 뭐 타이틀 나오긴 했는데 오늘 주제는 우리 고 씨가
아니 잠깐만, 계속 이렇게 있는 거야?
그냥 있죠, 뭐. 우리 어떻게 해, 그러면.
<laughs> 참.
아니 이렇게 엉거주춤.
뻘쭘해요, 지금?
아니 잠깐 이렇게, 아니 이렇게,
<laughs> 뻘쭘해? 어색해?
내 손님인 건데 지금 테이블도 하나
아니 여기 잠깐
아,
놓고.
이게
이게
CG 없어요?
뭐야?
손님이 아니라, 우리 그냥 같이 얘기하자 그래.
CG 없어요? 테이블 CG 없어요? 아,
지가, 뭐, 다리 꼬아요, 불편하면.
아 굉장히 상당히 불편할 것 같아.
다리를 뭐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제가 다리가 짧습니다.
이야, 짧구나.
예, 많이 짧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그겁니다. 오늘 고시와 함께하는 특별 잡다구리 7화. 오늘의 주제는 내 나이가 어때서입니다.
아, 저희 뭐 있다고 하는데?
왜요? 어디 가세요?
어딜 가?
아, 뭐 좀 하려고 하면 자꾸 오늘 굉장히 산만한 방송. 예, 계속해서 진행된, 뭐야, 지금 음료수.
오다 샀어요. 예.
<laughs> 지금 음료수.
음료를, 예.
아 여기
이거 누구 거예요? 조민혁
예.
또 와요 그래.
아니,
예.
선생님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아, 제 거?
제 거예요. 누구 아, 보니까 아니에요.
아 내 게 아니라?
먹던 거예요, 제가. 예.
그래요. 내 나이가 어때서?
네.
자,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오늘 주제를 갖고 이야기를 해볼 텐데, 신입사원들, 요거부터 한번 아주 직설적으로 잡다구리답게 한번 여쭤보죠. 나이 많으면 취업에 불리한가요? 우리 조민혁 선생님 얘기해 주시죠. 네.
나이가 불리합니다. 상당히 불리하죠, 사실은. 나이가 전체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이는 중요해요. 신입사원 채용에.
네.
네. 그 얘기를 듣질 않니래.
나이는 중요하다.
얘기를 이게 산만해.
아니.
저 듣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상 남자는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남자분들은 이렇게 나이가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사실 오늘 저희가 다뤄야 될 주제는 여성분들의 어떤 나이.
네네.
그래서 사실 그 마음의 준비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는 그 여성 구직자들은 제가 오늘 완전히 솔직하게 그냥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요. 아.
여성의 나이는 분명 많으면 걸림돌이 될 것이다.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우리 코치도 동의하나요?
아, 완전 동의합니다.
현직자로서 지금 본인이 신입사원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몇 년 차예요? 지금 회사 다니지?
지금 한 5년 됐죠, 거의. 네.
5년 됐어요? 취업한 지?
네.
그러면 신입사원 들어오면 최고령, 남자 최고령, 여자 최고령.
네. 남자 32, 여자 30.
남자 32. 여자 30? 네.
30도 있어요?
30이 있어요?
오.
그럼 나이 안 보는 거네.
아니죠. 딱 한 명.
몇 명 중에?
졸라 많아요.
아니야, <laughs> 5년 동안 봤는데 딱 한 명이에요?
아, 욕해도 돼요? 욕해도 돼요? 미안해, 욕했어요. 미안해. 네. 그렇죠.
그거 뭐 직무가 특이한가 보다 그럼.
아니, 뭐 뽑은
경험.
그렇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특이하죠. 아니, 그러니까 그 경험치가 워낙 높다 보니까 먼 길 돌아온 거죠.
어떤 경험치?
뭐 실제 그 일을 하는 거에 부여되는 경험치가 높은 친구, 뭐 인턴을 좀 오래 했거나.
자기가? 역량이 출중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랬을 경우 뽑고 나머지는 평균 나이는 남자면 여자면?
글쎄요, 그거를 뭐 이렇게 획일화 하긴 그렇지만 뭐 기사를 통해서도 그렇고 뭐 20대 후반 남자, 20대 중반 여자,
응? 아, 20대 중반 여자, 20대 후반 남자?
후반 남자. 네.
그래요. 좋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말하면은 우리가 그냥 현실이 이러니까 알아라. 이렇게 하고 끝날 수도 있지만 좀 더 파헤쳐보죠.
근데 이제 이게 예,
아니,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인사 담당자들이 선호하는 나이도 좀 따로 있는 건가요?
있어요. 분명 존재해요. 예, 인사 담당자가 선호하는 나이는 사실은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28 정도. 예, 27에서 27도 사실 좀 위태위태해.
27이 위태위태하다고요?
27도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아 딱히.
만으로.
만이에요, 이 나이가?
28 정도가 딱 적당해요.
그게 만이에요?
리얼 만.
아니요, 우리나라 나이.
리얼?
우리나라.
네, 우리나라 나이, 만 나이는 크게 의미가 없고 28 정도가 딱 좋고.
<clears throat> 네.
왜냐하면 이게 따져보면 학교 열심히 다니면서 휴학 한 번 정도 하면 보통 28 정도 돼요.
그래요.
네. 반면에 여성분들은 27까지는 괜찮아요.
군대 갔다 오고. 아, 그래요?
나이 가지고 태클을 걸지 않아. 27 정도는. 근데 27살이 넘어가면 급격하게 하락해요. 28, 29 거의 막 밑으로 파고들어. 30 되면 뭐 사실상 이게 쉽지 않은.
우리 고 씨는 몇 살에 취업했어요?
저는 27.
27.
네.
딱 좋을 때.
네. 제 얼굴은 안 좋았죠.
우리나라 나이로 27대
제 얼굴은 안 좋았지만 우리나라, 네, 그렇죠. 우리나라에 27대.
27. 아, 얼마나 좋았을까? 딱 입사했을 때. 자, 그렇다면은 나이 좋아요. 그러면은 군 면제자들도 있어요, 남자는.
군 면제 싫어합니다.
네, 군 면제 싫어해요?
싫어합니다.
유리하지 않나요?
조직에서 아니요, 전혀 유리하지 않아요. 군 면제가 유리할 수가 없죠, 사실. 네. 군 면제자라고 해서 감점시키는 건 없어요. 왜냐하면 지원 자격에 보시면은 군 필 또는 면제자라고 돼 있는데
맞아요.
네네.
면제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물어봐요. 면접관들이. 아무래도 의무에 해당되는 거를 본인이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어떤 하기 싫은 걸 견딜 수 있는지 어떤 이런 경험을 통해서 입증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고 씨도 군대 갔다 왔죠?
갔다 왔죠. 현역이죠.
어디 갔다 왔네?
전투경찰.
전투경찰.
인천 공항경찰 때 그 공항에 총 들고 다니는 거.
와. 와.
네. 네.
그래서 근데 지금 후배들이나 선임들 중에 면제자들이 있나요?
네. 한 명 있었어요.
후배?
네. 그리고 그 사람은 우리 조민혁 선생님 말씀대로 면접 때 물어봤다 하더라고요.
응.
근데 명확하게 정말
아, 물어봐. 군 면제는
왜 면제 당했냐?
이 친구는 허리가 선천적으로 안 좋은 친구인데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몸이 안 좋아서 그럼 군대가 면제가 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회사에 취업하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됐다?
대신 이제 본인은 치료를 잘 받았고 본인이 명확하게 이쪽에 관련된 일을 할 줄 알고.
30까지는 군대 끌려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죠. 면제가 됐으면. 그냥 이게 사실은 저도 그 임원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렇게 선호하질 않아요. 네, 그래서 분명하게 지금 그냥 요새 뭐 구면자들이 많나?
근데 아까 나 궁금한 게 남자는 28을 선호하고 여자는 27까지가 괜찮다예요?
네.
선호한다는 거예요?
선호하진 않아요. 선호하는 나이는 여성분들은 25, 6을 선호해요.
네. 25? 25을 선호한다는 거는 남자 28, 25이면 딱 군대 3년이 빠진 그
그렇죠.
아,
여자 딱 그
그렇죠.
딱 그 나이고.
나이네요.
휴학 한번 한 기간 포함해서.
휴학 한번,
그렇죠.
근데 이게 딱 보면은 현실적으로 25살에 취업하는 경우가 요새는 많지가 않아요, 거의.
딱 3년.
신입사원 나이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지금 영상 보시는 애들도 아마 나이들이 많을 거예요, 여성분들이.
저랑 동감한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25인데 왜 보겠냐, 이거를.
네.
지금 아마 보는 분들은 대부분 27에서 8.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분들이 어떻게 앞으로 취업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할지 저희가 솔루션까지 드리는 프로그램이니까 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이 아니라 요거 한번 여쭤볼게요. 졸업유예.
아.
우리가 졸업유예를 많은 분들이 합니다. 사실은. 졸업유예가 진짜로 우리 현직자가 나와 있으니까 여쭤보죠. 뭐 졸업유예가 정말로 이득이 될까요? 우리 고씨?
졸업유예를 하는 동안에 뭘 했냐? 그냥 취업하려고 유예했냐면 걔는 에라. NG.
에라가 뭐니?
에라.
에라가. 아이.
NG. 너 NG야.
졸업유예 하셨어요?
안 했어요. 네.
저는 안 하고 그러면은 딱 재수하셨어요?
전 삼수.
딱
네.
삼수하셨어요?
재수하셨으면 뭐야, 질문이.
삼수하신 다음에 아니요.
딱 재수하셨어.
아, 이 삼수가 취업 삼수? 아니면 학교.
아니요, 아니요.
네, 삼수했어요.
학교 삼수, 학교 대학을 삼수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이 몇 학년 때 군대 가셨어요?
네. 저는 그냥 입학하자마자 왔어요, 저는.
입학하자마자 가고, 하긴 나이가 삼수했으면 나이가 바로 군대 갈 나이네요.
네, 네. 네. 그렇죠.
하고 오자마자 이 4학년까지 쭉 논스톱으로 달리고 그 다음에 한 반에.
그렇죠. 그렇죠. 달리고 바로 취업. 네. 아, 물론 1년.
그 같이 일하시는 그 분들이 면접관으로 들어가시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들어왔죠.
뭐 들은 얘기 없습니까? 졸업 유예하신 분들에 대해서 우린 좋아하지 않는다라든지, 뭐
그래요.
그게 두 개 있어요.
여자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다라든지.
지금 대부분의 아는 후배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유예를, 그러니까 이런 질문, 지금 주신 요 질문을 물어보면 그거에 맞게 제가 한번 면접 갔다 온 분한테 여쭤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두 가지 의미인 거예요. 하나는 던져보고 이 친구가 진짜를 말하나 안 하나, 혹은 이게 당황하나 안 하나, 이런 걸 보기 위함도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지금 나 잘났다고 막 떠든 애들이니까 이거 해봤고 저거 해봤고 했는데 왜 유예하냐 이거죠.
네네.
그럼 뭐가 진짜냐 이런 판별의 의미로도 많이 물어본다 하시더라고요. 이 저거는 자기소개서는 면접 때 자기소개한 거 이게 지금 진짜냐 아니냐 이거 이제 물어보려고.
아. 음. 음.
근데 진짜 그러면
음.
네.
결론적으로 졸업을 9학기, 10학기에 대한 거에 대해선 회사 분위기상 뭐 불이익이 있다거나 이렇게 생각은 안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직접적인 생각을 안 하는데 그건 case by case 같아요.
음.
예를 들어 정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유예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뭐 인턴을 해야 되는데 조건이 재학생이어야 되니까 인턴 하려고 유예를 했다.
음.
그럼 이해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취업은 안 되고 불안하니까 졸업생을 선호 안 한다는 말만 듣고 그냥 무턱대고 묻지마 유예.
음. 음. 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정말
그렇게 민방위 가겠죠. 결국. 네.
<laughs> 뭐야.
민방위.
뭐야, 이 민방위기들은.
아, 나이가 많아지면?
제가 민방위 지금 1년 차거든요. 네.
괜찮다. 어쨌든 졸업유예는 어떻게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그리고 졸업유예를 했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손해보는 거 아니다. 내가 무엇을 알차게만 했으면. 그렇죠? 맞나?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아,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얘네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나는 또.
졸업유예 하겠죠.
우리 좀 너무 애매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그러면 졸업유예, 그래요.
이거 다 좀 명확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졸업유예의 알차다라는 기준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 졸업유예라고 보내야지 알찬 건가요? 우리 민혁 쌤이 생각하는 알참.
계획적.
계획적. 무슨,
즉흥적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한 애들에 대해서는 9학기 다녀도 뭐라고 안 해.
계획을 하고 졸업유예라는 것.
그렇지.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을 갖다가 내가 2학년, 3학년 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적어도 한 4학년 때 정도는 내가 이런 수업은 꼭 이수를 하고 싶다.
네네.
피치 못하게 그러다 보니까 9학기가 됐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4학년 2학기까지 취업 준비하다가 아까 고3 씨가 얘기한 대로 취업이 안 되니까 그냥 일단 미루고 보자.
아, 그러면 안 된다.
이런 경우는 사실상 불합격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요. 그럼 고3 씨가 볼 때는 무엇을 하는 게 제일로 알찬가요?
저는 역으로 알차지 않은 것만 얘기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졸업유예하고. 그래, 아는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토익 점수 올리려고 6개월
공부 하는 거.
야, 아직도 토익.
유예. 일단 그런 정말 정말 짜치는 일, 지금 토익 때문에 유예했어요. 무슨 어디 은행 청년 인턴 하려고 유예했어요. 은행 가고 싶으니까 그래놓고 떨어지고 인턴 지원에 떨어지고.
떨어진다.
아, 그러니까 안타까워.
무슨 유연 의미 없다.
그런 거 하느라고 나이 한 살 더 먹고 이래버리면 아주 치명적이 되니까 여성분들은.
그래요. 그렇죠. 저는 요거는 좀 똑같은 얘기라고 하는데 졸업유예와 휴학, 저는 사실 굉장히 흡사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졸업유예는 졸업유예고 휴학은 휴학이죠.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휴학도 한번 짧게 여쭤보죠. 휴학, 구직자들에게 과연 도움이 되나요?
휴학 같은 경우는 도움이 되죠.
돼요.
근데 취업을 위한 휴학이 아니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앞이랑 같은 얘기인데 나름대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휴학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냥 영어 공부하겠다 이런 거 말고 내가 대학생활 동안에 진짜 4년 동안 여기 또 이제 나오잖아요.
그렇죠. 다 목표가 필요하네. 예.
뭐 두바이 한번 가보겠다라든지 뭐 홍콩 한번 가보겠다라든지 뭐 우주 한번 날아가겠다든지.
네네. 어학연수?
나 여기 날아가네 여기.
닐
예.
어학연수. 그래요.
암스트롱. 예.
그래요.
그렇죠.
예.
네.
뭐 이런 식의 어떤 자기의 인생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휴학하는 건 괜찮지 않냐. 예. 근데 그냥 무작정 친구가 어디 뭐 봉사활동 가니까 나도.
그렇죠.
야, 이렇게 영어는 근데 항상 얘기하자면 파주 가야 돼.
파주, 영어 마을.
파주가 훨씬 좋지. 파주가 훨씬 좋지. 거기 데이비드 강사랑 이런 사람들이 낫지.
요새 이태원 클럽도 괜찮아요.
경리단 쪽?
외국인들 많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뭐 휴학 또한 마찬가지다.
에.
이렇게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것도 한번 여쭤볼게요.
또 빼.
재수강, 삼수강을 해서라도 학점을 높일 필요가 있는가?
아, 그거는 얘기해 볼 필요가 있죠.
요건 한번 얘기해 보죠.
에.
만약에 그러면 졸업한 다음에 우리 고코치는 고씨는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한 번도 휴학이나 뭐 졸업유예 이런 거 없이 논스톱으로 쭉 달려온 거잖아요.
네. 네. 아, 저기 해외 살다 왔어요, 또.
인턴 하려고 또.
어디 갔다 왔어요?
인도.
아, <laughs> 타지마.
아, 인도. 와. 인도 어디?
뉴델리죠.
뉴델리.
네.
거기서 뭐 했어요?
인턴 했죠. 그
인턴.
아,
교환학생하고 인턴.
인도에서 뭐 하셨어요? 그러면 인턴하고 그 경험을 자소서나 면접 때 녹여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노인했죠.
어떤 식으로 녹여냈어요?
당연히 그 경험 안에서 저의 강점이 뭐였고 이 일을 함에 있어 필요한 게 뭔지 그 능력치를 잘 표현하게끔 제 경험을 이렇게 잘 정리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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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같이 했던 친구들은 다 취업이 됐습니까?
어디 있을까요? 지금 <laughs> 보고 있나 지금 방송?
그래요. 어쨌든 질문과 좀 상관없이 우리 고 씨의 얘기로 잠깐 빠졌는데 재수강 3강을 해더라도 학점을 높인 적이 있어요?
난 잘 지내고 있어. 그 제 아는 애 중에 그 좀 회계 쪽 이런 쪽 일하는 애가 있어요, 회사에.
네.
근데 그 회계나 재무 쪽 일하는데 회계 원리나 재무회계 수업이 C 뿌리면 그거는 이제 재수강 해야죠.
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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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본인의 직무에 치명적인 단점의 학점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학점이, 그렇죠.
음. 재수강 하나.
재수강해서 세탁을 해야죠.
음,
B 정도, B0 정도는 받아야
B 정도로. 조민혁 선생님 의견 또.
아, 이게 사실은 저기예요. 최근에 그 기사에 나왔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울대 빼고는 재학생들이 A를 맞는 학점이 더 낮대요.
음, 음. 네네.
서울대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은데 나머지
음,
좋은 학교네요.
좋은 학교들은 대부분 학생들이 어떻게든 A 학점을 받고 졸업을 한다는 얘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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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2명 중 1명이래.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재학생들이 역차별을 당하고 있고 이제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다 보니 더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학점이 좋은 거를 믿지를 않아.
음,
두 번째 또 악영향은 뭐냐.
음,
이러다 보니까 나이가 또 올라가는 거지.
음,
네, 그러니까 정말 도움이 되지 않는 이게 설상가상의 효과들이 좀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정말 안타까워요.
음.
이런 거 보면 무의미하게 그냥 재수강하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요.
좀 영상 보시는 분들도.
그래요.
예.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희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다시 해보도록.
아, 뭐 맨날 본격적이야.
아니,
아이, 잠깐, 야, 저 끄고 와.
<laughs>
여태 얘기 다 했는데 뭐가 본격적이야?
야, 이게 뭐가 맨날 본격적이야.
저희 프로그램의 특징입니다.
뭐가 본격적이야?
아니, 지금 한 시간 된 거 아니야?
앞에서 쓰잘데없는 소리 실컷 한 다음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
아, 진을 빼.
여태 얘기 다 해놓고 뭐고?
이제 본격적인 나이 얘기
와.
아, 결론 얘기했잖아.
제대로 나이 얘기 해야죠.
내가 그래서 나이가 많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
나이가 삥 돌아갔잖아요. 이제 본격적인 나이 이야기를 해줘야죠. 자, 우리가 원래 커피 마시면서 정해진 우리 주제, 톡을 사용해서 정해진 주제 뭘로 할까? 나이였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 나오지요?
오승근 씨 노래죠.
나이가 어때서 여기까지.
명곡이에요.
예. 이 노래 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특히 여성의 나이, 우리 여성의 나이가 우리가 사실 이번에 다룰 좀 화두가 있는 우리 주제입니다. 핫한 주제인데, 자, 여성의 나이를 하기 전에 꼭 빠지는 요새 9대 스펙으로 늘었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참, 저희가 옛날에 잡다구리에서 제가 예상한다고 해서 외모 예상했었습니다.
처음에 했었죠. 네, 가장. 네, 9대 스펙.
근데 이제 언론에서 9대 스펙을 인정합니다. 저의 성연지명이죠. 어마어마한 거죠. 9대 스펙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외모. 현직자잖아요.
네.
외모, 인사팀에서 외모 솔직히 보나요?
네.
그것부터 한번 얘기해보죠.
여성의 외모인 거죠, 지금은.
여성의 외모죠.
네.
남성의 외모는 고삼 씨가 취업한 거 보면 알잖아요.
저를 보세요. 열려 있습니다, 진짜.
네, 여성의 외모.
열린 공채입니다.
지금 계신 곳 분들의 어때요?
근데
여성분들의 어떤 외모를 보는 것 같다, 아니다.
안 보는 것 같아요.
그것만 말해줘요. 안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분명히 말했어요. 네.
본인의 눈,
신입들.
안 봐요.
아, 그게
명확해요. 미안하다 후배들아.
그래요. 그러면은 조민혁 씨는 또
안 봐 진짜. 네.
아, 나야 당연히 안 봤죠.
뭐,
저는 제가 있었던 회사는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요. 좋아. 그러면 외모를 안 본다는 전제하에 자, 나이, 여성의 나이. 여성의 아까 나이를 말씀하신 게 몇 살이었죠?
27살까지는 괜찮다.
27살까지라고 하셨어요.
네.
27살 이후가 되면, 27살이 넘으면 그럼 더 이상 채용을 하지 않나요?
채용을 하지 않을 경향이 강하지 않아. <laughs> 말을 더듬냐 내가.
채용을 안 할 경향이?
내가 그린 길. 네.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아마 서류 심사 때 27살이 넘어가서 28살인 상태에서 지원을 하면 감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점수제로?
네. 네, 점수로 아예 그냥 몇 년 이후 뭐 88년 이후 출생자다 이러면 마이너스 5점이라든지
네.
아, 근데 그거는
또는 마이너스 10점이라든지 아예 필터링 당할 수도 있어요.
다 그래요?
네.
우리 고씨.
근데 이거는 너무 너무 그런 거 아닌가요?
네.
이거 어떻게 나라가 지금 민주주의고 지금 박근혜 정부가 지금 어떤
왜? 네네.
근데 기업에게 그거는 있지.
정부입니까? 창조 정부인데 이게 지금
근데 그래서 뭐
네.
그래도 아니 그렇다고 점수로 사람을 매기면 그 카스트도 아니고 그 뭐
어쩌다는 거예요? 아, 점수로 그럼 사람을 매기지
아니야. 근데 그게
예, 예.
않는다?
아니 말이 안 되지 그건.
우리 고3 씨의 의견은,
어쩔 수가 없어.
예.
고3 씨의 의견 한번 들어보죠. 대립되니까 좋네요.
아니 왜냐면 당연히 기업체가 그 스펙 뭐 스펙 안 본다.
그래요. 네.
너의 경험과 열정, 너만의 이야기를 보여줘. 막 이런 걸로 뽑아야 되는데 그냥 나이 가지고 이거 사람을 뭐 점수화해갖고 뭐 엑셀로 뭐 응? 드래그 걸어가지고 뭐 점수를 매긴다. 아 이거는 안 봐요.
안 본다? 나이를 안 본다? 기업에서 나이를 안 본다?
예, 안 봐요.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근데 그거는 맞죠.
네.
그러니까 그거는 아주 이상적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얘기고 아주 그거 아주 동화 같은 얘기고요.
아, 근데 지금 한 얘기는 기업 CEO 같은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두 분이 저기를 아셔야 되는 게 인사팀에서 그 26살 이상인 분들이 싫어서가 아니라
CEO 하고 싶네요. CEO 하고 싶어요. 네.
네.
현업에 물어봐요.
네.
몇 살까지는 용인할 수 있냐, 김 부장님,
네, 네.
아, 네.
박 부장님, 뭐 김 팀장님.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의견을 준다고.
자, 그러면은
네.
그럼 그분들한테 다시 물어봐.
지금 조민혁 선생님이 말한,
왜 그러냐 그러면 그 정도까지 팀 문화에 좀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근데 그 사람 의견을 무시한 채로 갈 수는 없단 말이야, 우리가.
네, 네. 그러면 27까지는 허용이 된다고 그랬어요. 28부터 안 되는 이유가 도대체 뭐예요?